You want me? Come and get me!
샘 윌슨은 방패를 받았고 캡틴이 됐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그 사명과 책임은 무겁고 무엇보다 그는 스티브 로저스가 아니죠. 국제사회엔 격랑이 몰아치고 있고 그는 스티브와 다른 자신만의 방식으로 이 난관을 헤쳐나가야 합니다. 드디어 캡틴 아메리카 브레이브 뉴월드가 개봉했습니다. MCU의 한 세대가 끝나고 방패를 물려받은 샘이 새로운 이정표를 찍는 영화였는데요. 이전 작들을 보지 않아도 영화를 즐기는 데엔 크게 무리가 없었고 전부 챙겨본 골수팬이라면 알 수 있는 디테일이 있기도 했습니다. 과연 그가 캡틴으로 인정을 받을지, 아니 스스로 캡틴임을 제대로 증명했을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여러분은 지금 기묘한 케이지를 보고 계십니다.
Captain America, caught without his wings.
You know I've been no fan of heroes, but even I can't deny the good that you've done.
이 영화의 부제가 원래는 뉴 월드 오더였는데요. 이런 정치란 음모론적 뉘앙스보다는 새 시대에 직면한 용기와 희망을 드러내는 면을 부각하기 위해 브레이브 뉴 월드라고 다시 명명한 게 아닐까, 그렇게 미루어 짐작해봅니다.
Work with me, Sam. We'll show the world a better way forward.
마블은 새술은 새 부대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터널스 이후 인도양에 있는 셀레스티얼 섬에선 아다만티움이 발견되어 국제사회 패권의 격전지가 될 조짐이 보이고, 인구의 반이 사라졌다 돌아온 블립 이후 전 세계가 재건되고 있는 가운데
Tonight is the first step towards lasting peace across this brave new world.
과거 소코비아 협정으로 어벤져스를 찢어놨던 장본인 세디우스 로스가 초강대국 미국의 대통령이 되어 Together를 외치며 셀레스티얼의 유산인 아다만티움을 온 세계가 나누는 협정을 추진하려 합니다.
Wait for it.
그리고 스티브가 남긴 무거운 유산을 양 날개에 짊어진 채 서펀트 소사이어티, 사이드와인더와 싸움을 벌이며 고군분투하던 캡틴 샘 윌슨에게는
I want you, Captain America, to help me rebuild the Avengers.
어벤져스의 재결성을 요청하죠. 싸웠다 하면 부상을 입어가며 스스로 자격과 실력에 의문을 가진 샘 윌슨에게 그 막중한 오더가 떨어지기 무섭게
Thaddeus Ross.
로스 대통령을 향한 암살 시도가 벌어지고 그 과정에서 버림받고 억울하게 30년 옥살이를 했던 비공식 슈퍼솔저이자 샘의 멘토인 이사이아 브래들리가 누명을 쓰게 됩니다. 인도, 영국을 비롯한 강대국들은 안방 단속도 못하는 미국의 리더십에 의문을 제기하며 국제 정세가 불온한 무드에 잠식되는 가운데 샘 윌슨과 사이드킥 호아킨 토레스는
Somebody was pulling the strings.
On everything.
이게 마인드 컨트롤을 통한 음모라는 걸 알게 되고 누가 이 음모를 획책했는지를 추적하면서 최종 결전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이 이번 영화의 주요 줄거리 되겠습니다.
Captain America.
You don't even know what this is.
스토리를 들으면 플롯이 복잡해 보이지만요. 막상 보다 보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입구도 하나, 출구도 하나니까요. 이 영화는 안소니 마키가 연기하는 샘 윌슨이 캡틴 아메리카라는 상징을 지탱할 수 있는지에 대한 시험대라 어쨌거나 가장 중심에 놓인 건 무거운 책임을 진 샘 윌슨의 빡센 노고입니다. 아시다시피 전임자는 엉덩이 레전드였고 그를 가장 곁에서 본 것도 샘 윌슨이었으니까 스스로도 비교를 하고 남들도 비교를 하죠.
You may be Captain America, but you're not Steve Rogers.
You're right. I'm not.
혈청 없이 와칸다에서 기술 제휴를 해준 날개와 스티브가 남긴 방패론 분명 한계가 있고 무엇보다 MCU를 사랑한 팬들도 샘 윌슨을 캡틴으로 인정할 수 있는지를 반문하게 됩니다. 그렇게 영화 중반까지 샘 윌슨과 대척점에 세운 건 대통령 세디우스 로스, 군 장성 출신 물도 안 빠진 채 백악관에 입성해 판단과 결정이 삐걱거리는 그에게도 나름의 사정과 고충이 있었고요. 샘 윌슨의 리더십은 고작 한 나라의 대통령인 그를 품을 정도로 커져갑니다. 샘 윌슨은 보통 사람이라서요. 확실히 우리가 봐온 히어로들만큼 강하진 않지만 나름 넉살과 매력, 실력이 있고 혈청 없이도 존경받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이 앞으로 그의 가상한 노력과 막중한 책임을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면 이 영화는 가장 중요한 미션을 완수한 셈이 아닐까 싶습니다.
The world is on the brink of war.
이 영화는 정치 스릴러적 묘미가 있기 때문에 국제정치나 미국이라는 나라의 이해도나 관심이 있다면 더 즐길 여지가 많아집니다. 마지막 격전지는 미국 정치사의 심장부이고 백악관이 두부처럼 박살나거든요. 하지만 윈터솔저와는 다릅니다. 일단 윈터솔저는 1970년대 미국 정치 스릴러 영화에서 참고한 영역이 많습니다. 가령 1975년작 콘돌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여기서 CIA 분석가인 주인공 조 터너가 동료들 살해범으로 몰려 함정에 빠집니다. 1976년작 모두가 대통령의 사람들도 유명하죠. 닉슨의 워터게이트 사건을 파다가 배후와 실세를 밝히면서 벌이는 분투를 다루는데 이 격동의 70년대를 상징하는 정치 스릴러 영화 두 편의 공통점은요. 첫째, 내부의 적을 다뤘고 둘째, 로버트 레드포드가 주연이라는 겁니다. 윈터솔저와 궤가 같죠. 브레이브 뉴 월드는 그 기조를 받되 세계 질서로 갑니다. 국제정치적 긴장과 범지구적 이슈, 게다가 적은 외부에 있다. 코드는 비슷한데 문법이 다르죠. 윈터솔저가 안을 다룬 영화라면 브레이브 뉴 월드는 밖을 다룬 영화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로스가 해리슨 포드라는 점이 이 영화를 더 볼만하게 해주는데요. 연기력은 말할 것도 없고 에어포스원이 이렇게나 잘 어울렸고 두 번이나 탄 배우도 없죠. 비중 분량도 상당해서 어르신께 고맙습니다. 올해 82세 해리슨이 동분서주하는 걸 보니까 긴급명령이나 패트리어트 게임 같은 과거 정평이 난 해리슨 주연의 정치 스릴러도 떠올랐습니다. 비주얼도 필름룩처럼 그레인을 흩뿌리고 채도를 낮게 가져가는데 그 시절 정치 스릴러의 특징을 따온 것이죠.
전투의 시퀀스 설계나 아이디어도 좋습니다. 스티브 로저스는 수평적이고 직선적인 액션을 펼쳤는데 샘 윌슨은 육해공을 넘나들면서 고저차를 잘 활용해서 액션 연출에 입체성이 있죠. 그런데 대인간 지상전에 속도감이 더 있었으면 어땠을까? 여러분도 영화 보시면서 이사야 브래들리가 딱 나와서 샌드백 날리는 거 보면 이건데? 싶을 겁니다. 반면에 인도양 육해공 전투 시퀀스는 속도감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인간과 전투기가 교전하는 아이디어들도 즐거웠고요. 이건 나중에 디즈니 플러스에서 요 부분만 돌려볼 것 같습니다. 마지막 흰머리 구렛나루 레드헐크와의 결전 끝에 벚꽃 엔딩도 좋았어요. 레드헐크가 막 인디안밥 치고 샘 윌슨은 와칸다 닭날개로 버티면서 조금씩 레드헐크 썰어서 피통 깎고 나름 전략성이 있었죠. 동선이 백악관 워싱턴 기념탑을 한 번에 뛰어넘어서 일부러 인적 드문 포토맥 강변에서 싸우는데요. 여기가 또 워낙 벚꽃 명소입니다. 그리고 정치 스릴러적 면모에 대해 아까 말씀드렸지만요. 이 장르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음모에 휘말려서 얼마나 핀치에 몰리느냐, 어떻게 인물들이 갈등에 휘말리느냐 이런 건데요. 갈등 구조나 위기감이 좀 더 강했어도 좋았겠다 싶습니다. 로스가 샘 윌슨에게 어벤져스를 만들라며 온탕에 있다가 마인드 컨트롤 암살 시도 직후 막 내쫓으면서 냉탕으로 가는 그런 점들도 다소 급진적이었고요. 감독 얘기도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줄리우스 오나 감독은 필모가 화려하진 않습니다만 클로버필드 패러독스를 연출했습니다. 촬영 감독이 그레이머 모겐소인데 왕좌의 게임 찍은 분이죠. 동적인 샷도 괜찮은데요. 정적인 샷을 특히 잘 잡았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인물들 표정 보는 맛이 좋습니다. 해리슨 포드 얼굴 마음껏 볼 수 있어요.
Tell me I don't make your old gear look brand new.
Who's saying that?
Everybody. Everybody is saying that.
중요한 건 이거겠죠. 그래서 재밌냐고. 네, 재밌게 봤습니다. 그동안 받아온 스트레스는 제로였고요. 요 몇 년 나온 마블 영화들과 상대적으로 견주어도 훨씬 좋았습니다. 애초에 순수하게 영화로서 어떤지를, 이 영화가 새로운 MCU의 첫 단추일지를 고민하게 했다는 것만으로도 긍정하게 되는 영화였습니다. 분명 더 좋을 수도 있었겠지만요. 혈청 안 맞은 보통 사람 히어로가 MCU판에서 여기까지 해낼 수 있다는 거, 무엇보다 사람 좋은 샘 윌슨이 캡틴이어도 된다는 확신이 다음을 기대하게 합니다. 여러분께서도 상영관에서 보시길 권하고요. 꼭 아이맥스가 아닌 일반관도 충분합니다. 4DX는 시사 보신 분들께서 아주 날라다닌다는 평을 하셨으니까 일반이나 돌비나 아맥 보시고 4DX로 넘어가셔도 좋겠습니다. 까메오 있고요. 쿠키도 있고요. 뭔가 큰 게 오는구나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끝으로 디즈니 코리아가 캐청자 여러분들께 캡틴 아메리카 브레이브 뉴 월드의 예매권을 드리는 이벤트를 마련했으니까요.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이나 설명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
Captain America. You ever ask yourself who's playing who?